지금 여러분들이 반드시 하셔야 할 건 상큼유자TV 구독 버튼을 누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험생활에 유익한 정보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오늘 같이 리뷰할 교재는요, 구문독해 교재로 너무나 유명한 바로 천일문 기본편입니다. 문법 이론을 공부하고 독해를 들어가기 전에 구문독해 연습을 하면 과연 독해 실력이 빠르게 향상될까요? 네, 저는 구문독해가 독해 실력 향상에 있어서 상당히 필수적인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무원, 경찰, 소방 수험생분들에게 천일문 교재를 추천하는 이유는요, 영어 독해를 할 때 문장 읽기를 어려워하는 수험생들이 많이 계십니다. 수험생분들이 문장 읽기를 어려워하는 것은요, 문장 안에는 어휘, 어법, 그리고 구문이 있는데요. 그 어휘, 어법, 구문이 잡혀있지 않으면 문장 읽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수험생분들에게는요, 문법 파트별로 구성이 되어 있고 길고 어려운 문장보다는 짧은 지문이 좋습니다. 또한 아직 문법 구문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당분간 문법 구문 위주로 반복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런 요소들이 잘 들어간 교재가 바로 천일문 교재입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공무원, 경찰, 소방, 구문독해 교재들은요, 복잡하거나 긴 지문인 경우가 많지만 천일문 기본편은 문법 목차별로 구성되어 있고요, 짧은 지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구문마다 반복 연습을 충분히 할 수 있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립니다. 자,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중에서요, 영어 문법을 배워도요, 독해 지문 안에서 문법적인 요소를 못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문 독해를 연습하지 않았거나 유형별 독해를 들어가기 전에 짧은 문장으로 문법 파트별 구문 독해 연습이 필요한 수험생분들은요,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소 쉬운 지문으로 구성된 천일문 기본편은 경찰, 소방 수험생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9급, 7급 수험생들에게는요, 중급 지문으로 구성된 천일문 완성, 공무원 천일문을 추천드립니다. 이 교재의 첫 번째 장점은요, 기초 수험생분들이 구문 독해 연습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문들 위주의 짧은 지문으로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비슷한 구문들이 계속 반복돼서 기초 수험생들이 빠르게 구문 독해 연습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장점 두 번째는요, 독해의 정확성과 독해 속도 향상입니다. 수험생분들이 회독을 하면서 처음에는 잘 안 보였던 구문을 빠르게 찾아낼 수 있고요, 점차 읽는 속도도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재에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우선 이 교재는 구문독해 교재라서 관련 어법이나 문법에 대한 설명은 자세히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우리 수험생분들은요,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기초 문법을 반드시 공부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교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세즈 출판사에서 출판되었고요. 가격은 14,000원, 교재 두께는 적당한 편입니다. 천일문 교재는 천일문 기본편, 그리고 천일문 핵심, 천일문 완성, 공무원 천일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천일문 별책, 해설집도 있습니다. 천일문 기본편 교재를 살펴보자면 이렇게 문법 파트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지문은 길지 않고 각 문장 하나하나에 중요한 어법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같은 구문 위주로 이제 반복이 되잖아요. 그래서 기초 수험생분들에게는 관련 구문을 연습할 수 있는 책입니다. 실제 수업에서 제가 이 교재를 활용하면서 느낀 점은요, 처음에 수험생분들이 문장 안에서 어법이나 구문을 잘 못 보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이 교재 안에서 계속 같은 구문이 반복이 되기 때문에 수험생들이 드디어 관련된 구문과 어법을 문장 안에서 조금 더 쉽게 볼 수 있더라고요. 그때 너무 놀랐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천일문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일문을 1회독 할 때는요, 해석과 문장 구조 분석을 하시기 바랍니다. 문장 구조 분석이 잘 안 되는 부분은 반드시 체크해 주세요. 그 다음 2회독에서는 다시 해석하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은 계속 반복해서 해석하다 보면요, 문장이 자연스럽게 해석이 될 거예요. 또한 모르는 구문은 A4 용지로 반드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해석은요, 반드시 직독직해로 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수험생분들 중에서는 한국말로 정확하게 해석하기 위해서 앞뒤 왔다 갔다 해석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실전 시험에서는요, 시간 싸움이고요, 여러분들이 해석을 앞뒤 왔다 갔다 해석할 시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부터 직독직해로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구문을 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정확한 해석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공무원, 경찰, 소방 영어에서 독해는요, 속독과 정확성이 필요한데 이러한 속독을 위해서는 정확한 해석이 필수적입니다. 문법 따로 독해 따로가 아닌 문법을 아셔야 독해를 정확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구문 독해 연습을 하시고 나면 독해를 하실 때 직독직해, 끊어읽기, 문장 구조 분석, 구문 반복 연습을 통해서 빠르고 쉽고 정확하게 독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천일문 교재를 리뷰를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천일문 교재를 활용하면서 궁금한 점이나 활용 방법, 그리고 다른 교재 리뷰가 필요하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열공하세요.